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판도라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2023년 5월 셋째주 대구 아파트 매매 실거래 신고형입니다. 이번 주는 51건 신고입니다. 최대 하락금액은 3억 2천만 원에 최대 하락률은 동구 신암동 보성 1차 마이너스 53%입니다. 각 구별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남구는 이번 주에는 거래 신고가 없습니다. 달서구 11건 신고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월성주공 5단지 마이너스 47% 하락입니다. 최대 하락금액은 수목원 제1풍경채 2억 7,500만원입니다. 달성군 거래 신고는 8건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마이너스 40%인 다사읍, 죽곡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입니다. 다사읍과 유가읍의 하락이 마이너스 30% 이상에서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구입니다. 이번 주는 동구의 매매 신고가 많네요. 12건 신고입니다. 최대 하락 지역도 동구입니다. 마이너스 53%를 보인 곳은 신암동 보성 1차 아파트입니다. 북구입니다. 8건 신고이네요. 최대 하락률은 대구역 서희스타일스 마이너스 39%입니다. 최대 하락 금액도 2억 원대입니다. 경관연수 30년 된 협화맨션은 마이너스 5%입니다. 서구 3건 신고입니다. 평리 푸르지오 84제곱미터 최대 하락 금액은 2억 원, 하락률은 마이너스 43%입니다. 평수에 따라 하락률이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113제곱미터는 마이너스 24%입니다. 수성구 8건 신고입니다. 최대 하락률은 마이너스 43%인 옥수동 태왕 하이츠입니다. 하락금액도 2억 5천만 원입니다. 수성구에는 직거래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구입니다. 매매 거래 신고는 중구 대신동 대신센트럴자이 한 건 신고입니다. 하락률은 마이너스 43%이고요. 하락금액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이번 주 대구 전체 매매 거래 신고 51건 중에서 2억 원 이상 하락한 곳은 8곳입니다. 하락률 40% 이상을 보이고 있는 곳은 7곳입니다. 84제곱미터 이상으로 하락률을 많이 보이고 있는 CG 태왕 하이츠와 대신 센트럴자이에 대하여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G 4차 태왕 하이츠 매매 신고금액 3억 2,500만원, 최대 신고금액은 5억 7,500만원, 하락금액은 2억 5천만원, 하락률은 마이너스 43%입니다. 네이버 매물은 3억 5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2021년 10월 최고금액을 신고하고 거래가 없다가 2023년에 신고가 되고 있네요. 대신 센트럴자이 매매 신고금액 4억 3,700만원, 최고 신고금액 7억 6천만원, 하락금액 3억 2,300만원, 하락률은 마이너스 43%입니다. 네이버 매물은 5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2020년 12월 최고 신고 이후 계속 하락하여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부동산 판도라입니다.